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영치기 영카 영영카 영카 이영석입니다. 영카의 중고차를 가장 먼저 확인하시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경기도 의정부에 있고 차량 금액은 댓글에다 적어놓습니다. 확인하시고 상단에 제 번호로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영카의 중고차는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를 합니다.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카는 중고차 판매, 신차 판매, 중고차 매입, 대차도 받고 할부 진행도 도와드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BMW 오이공 디젤이라는 차량을 갖고 왔는데요. 이 차량은 십육 년도 오월에 등록된 십육 년 형식의 마지막 F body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모든 개선점이 다 잡혀서 나와 있는 마지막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킬로미터 정도를 탔고요. 말 그대로 오이공 디 디젤 엔진을 기반으로 후륜구동 차량입니다. 뒷바퀴 굴림의 차량이고요. 이천 씨씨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어서 연비가 십육 이상 나오는 매우 월등한 연비를 자랑을 해요. 기름을 한번 넣으면 아, 내가 기름을 언제 넣었지 할 정도로 주행거리가 천 킬로미터 가까이 나오는 그런 차량이고요. 외관은 소피스토 그레이라고 되게 고급진, 어떻게 보면 검정색 같은 느낌을 나면서도 어떻게 보면 짙은 쥐색을 띠고 있는 색상을 갖고 있고요. 실내는 베이지 시트인데요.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색상 대박이죠. 관리도 정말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오이공 디 럭셔리 플러스라는 등급을 갖고 있는데 그때 당시 신차가가 육천구백 이상 나왔던 차량이에요. 오이공 디젤 모델 중에서 가장 등급이 높았던 차량이었기 때문에 ghost door closing, 쉽게 말해서 압축 도어도 들어가 있고요. 사업자 장기 렌트 이력이 있었던 차량으로 일 인 신조나 마찬가지인 차량이에요. 한 분이 사업 용도로 꾸준하게 타시다가 이번에 저한테 판매를 하셨기 때문에 일 인 신조나 마찬가지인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은 두 건에 삼백 정도 잡혀 있는데 조수석 휀더가 단순 수리된 차량이에요. 쉽게 말해서 조수석 휀더 교체고요. 사고 이력은 없고 단순 수리 있음으로 표시가 되는 차량입니다. 골격이나 안에 뼈대가 먹은 게 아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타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외관 모습 보시면 대표적으로 BMW adapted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어서 시인성도 좋고 보기에도 이쁜 그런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비엠더블유의 상징과도 같은 세로 그릴이 이렇게 크롬으로 들어가 있고요. 범퍼 자체가 럭셔리 플러스 모델이어서 M 범퍼가 아닌 일반 럭셔리 범퍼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외형 자체가 비엠더블유 M이 들어가면 스포티한 모습의 그런 외관을 띠고요. 럭셔리가 들어가면 좀 중후한 멋에 깔끔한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차량은 럭셔리 플러스여서 중후하면서 깔끔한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요. 쉽게 생각해서 E클래스 아방가르드가 약간 스포티한 모습이라면 E클래스 익스클루시브가 약간 중후한 모습이잖아요. 익스클루시브 모델과 비슷한 느낌을 갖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휠은 십팔 인치 럭셔리 휠이 들어가 있고 십팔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펜더 쪽에도 이런 식으로 럭셔리라고 적혀 있는 모습이고요. 측면부 모습 보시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문콕도 하나 없어요. 깔끔한 상태입니다. 뒤에 보시면 BMW 엠블럼과 오이공디 오 시리즈 이천 씨씨 디젤 엔진을 뜻하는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트렁크 버튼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적당한 크기를 자랑을 합니다. 버튼을 누르면 트렁크가 닫히고요. 반대쪽 측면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색상이 되게 오묘합니다. 실제로 보면 더 마음에 드실 거예요. 그리고 ghost door closing, 압축 도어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걸쳐주기만 해도 저절로 닫힙니다. 뒷자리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자리 모습 보시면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화사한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주분께서 얼마나 차를 아끼셨는지 이렇게 가죽 매트 위에다가 이렇게 코일 매트를 시공해 두셨어요. 뒷자리 공간은 성인 남성이 타시기에 적당한 크기를 자랑하는데 제가 진짜 농담 하나 안 하고 시트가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와 할 정도로 시트 정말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또 도어 하단부 보시면 내릴 때 이렇게 발로 쓸리잖아요. 쓸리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도어 패드를 붙여 놓으셨어요. 이게 일 열, 이 열 다 문마다 붙여 있는데 차주분께서 차량을 얼마나 깨끗하게 아끼셨는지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조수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수석에서 바라본 일 열 모습인데 시트 정말 끝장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시트 보시면 깨끗하고요. 하단부에는 이런 식으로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메모리 시트 달려있는 모습이고요. 조수석에도 이렇게 도어 패드가 붙여져 있어요. 운전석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접이식 사이드 미러, 일 열, 이 열 원터치로 내리고 올리는 풀 오토 윈도우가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헤드램프 조절하는 버튼들과 하단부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활성화하는 버튼이 들어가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어서 차량 전면 유리를 통해 여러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고요. 전동 핸들과 열선 핸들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계기판은 컬러풀한 전자식 계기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일만 팔천오백십오 킬로미터입니다. 간단한 크루즈 기능과 블루투스 기능들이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가 작동하는 모습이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밑에 오토 스탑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모니터 모습인데 여러가지 메뉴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때 당시에는 터치가 안 돼서 다이얼 패드라던가 단축 메뉴 버튼으로 모니터 조작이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비엠더블유의 상징과도 같은 단축 버튼들이 들어가 있고요. 하단부에는 공조기 설정하는 버튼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 당시 오이공디는 열선밖에 안 들어가 있는데 얘는 가장 높은 등급을 갖고 있어서 이렇게 통풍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운전석, 조수석에 통풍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스포츠 모드랑 컴포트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전자식 계기판이어서 스포츠 모드를 하면 이런 식으로 계기판이 바뀌고요. 컴포트 모드는 이런 식으로, 에코 모드를 하면 이런 식으로 계기판이 바뀌는 모습입니다. 비엠더블유의 상징과도 같은 전자식 기어봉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전방 센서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기어봉 오른쪽에는 모니터를 조작할 수 있는 터치패드랑 여러가지 단축 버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양문형 콘솔 박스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사일 날 등록된 이천십육 년 형식의 F바디 마지막 모델이어서 모든 개선점이 잡혀서 나온 차량입니다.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를 탔고 보험 이력은 두 건 삼백 정도 잡혀있어요. 조수석 휀더 쪽이 단순 교환된 차량으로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 있음이라고 나오는 단순 수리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경기도 의정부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차량 금액은 댓글에다 적어 놓으니까 확인하시고 상단에 제 번호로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소피스토그레이 외장에 실내는 베이지 시트, 시트 관리 상태 정말 극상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영카의 중고차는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를 합니다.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사이즈 좋고 연비 좋고 가격도 저렴한 오이공디 구매하실 분들 상단에 제 번호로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영상이 끝이 아닙니다. 외관이랑 실내 모습 풀 샷으로 쭉 보여드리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